네, 안녕하세요. 안현주 변호사입니다. 너무너무 오랜만이죠. 네, 요즘 거의 영어 방송만 겨우겨우 올리고 제 개인 내용은 하나도 못하고 있었네요. <laughs> 되게 신기한 일이 있었는데, 오늘 아침에 제 친구가 전화를 해서 이제 같이 통화를 하게 됐는데, 제 친구가 미국에서 로스쿨을 다녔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관련된 얘기를 자기 회사 선배랑 이야기를 하다가 그 선배님이 이제 제 친구의 고민을 듣더니 유튜버 중에 <laughs> 안현주 변호사라고 있다. <laughs> 그러면서 이제 막 제 얘기를 하시더래요. 근데 이제 제 채널을 너무 열심히 봐주신 분이라 제가 어디에 사는 몇 아이를 둔 엄마인지 이런 것까지 다 알고 얘기를 해주셨다고. 네, 감사합니다. 진짜 세상 좁죠. 그리고 얼마 전에는 제가 기차역에 갔는데 기차역 화장실에서 어떤 분이 저를 쳐다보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나도 약간 날 쳐다본다는 그 약간 시선은 느껴지는데 그냥 저도 모르는 분이니까 다 마스크 쓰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. 근데 그분이랑 또 다시 마주쳤는데 저한테 이제 오시더니 혹시 누구 아니냐고 <laughs> 저 구독자예요 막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막 <laughs> 이러고 이제 기차 시간 되기 전까지 앉아서 급수다를 딥토크를 했죠. 네, 지금 구독자가 한 2,400명이 좀 안 되거든요. 근데 되게 끈끈한가 봐요. <laughs> 되게 막 서로 막 알고 이렇게 건너서 알고 이런 분들이 계셔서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재미있기도 합니다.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사실은 맨날 바시험이랑 로스쿨이랑 저 졸업한 지도 한참 됐는데 <laughs> 그런 얘기만 하는 거 너무 재미없잖아요. 저도 막 할 말도 별로 없어요. 이제 더 이상 생각하면 할 말이 있겠지만. 그래서 이제 오늘은 뭘 할까? 하다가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해보려고 합니다. 뭐냐면 되게 요즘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. 막 호구가 되면 안 된다. <laughs> 호의를 나중에 권리인 줄 안다. 이런 얘기. 그래서 약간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면 안 되고 이렇게 끊어야 되고 자기 몫을 챙겨야 되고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. 근데 되게 또 웃긴 건 책을 보면 <laughs> 책에서는 막 남한테 되게 잘해주라 그러잖아요. 잘해주면 다 그게 너한테 돌아온다. 남을 위해서 남의 이익대로 행동하면 자신의 이익이 된다. 막 이런 얘기를 하니까 되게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것 같아요. 실제로는 그렇게 하면 이용당하기 십상인데 책에서는 남을 위해서 되게 잘해주라고 하고 혹시라도 시도했다가 진짜 망할까봐 <laughs> 그 책들대로 하시는 분도 사실 되게 드물겠죠? 저는 이제 반쯤은 책대로 또 이제 반쯤은 책이 아닌 대로 이렇게 막 살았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름 최근에 아, 이거구나 하고 깨달은 약간 인생의 지혜? 원리 같은 게 있어서 그걸 나누면 여러분들이 뭔가를 고민할 때 이걸 해줄까 말까, 이걸 하면 나한테 너무 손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망설일 때 조금 클리어한 지침이 되지 않을까. 그런 고민만 안 해도 되게 삶이 편안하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저는 사람들이 말하는 호구가 된다, 호의를 계속 베풀면 권리인 줄 안다, 이거는 맞는 말이기도 하죠. <laughs> 근데 그거를 내가 이제 컨트롤 하려고 하면 내가 끊을 때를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끊지를 못하는 거죠. 끊지를. 어떤 의미냐면요. 우선은 내가 내 스스로 내 역량이랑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랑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인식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누군가가 뭘 해줘. 그거 좀 해줄래? 이러면 우선은 내가 뭘 할 수 있고 내 수중에 돈이 얼마가 있고 내가 시간이 얼마가 남았는지 이런 걸 계산하고 yes, no를 해야 되는데 우선 입이 <laughs> 먼저 나가죠. 알았어, 해줄게. 그 대답부터 먼저 나가잖아요. 그러고 나면 야, 너 해주기로 했잖아. 해주신다면서요. 왜 빨리 안 해주냐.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그 사람의 스케줄에 어떻게 보면 끌려다니는 그런 경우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늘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이걸 과연 할 수 있는지. 할 수 없는 이유들은 사실 되게 다양하죠. 꼭 내가 그 상대방을 위하거나 도와줄 마음이 없어서라기보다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체력이 안 될 수도 있고 다른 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돈이 없어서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먼저 내가 할 수 있는 일인지 없는 일인지에 대한 것. 그리고 두 번째는 할 수 있는 일일 수도 있죠. 그쵸. 내가 통장에 100만 원이 있는데 다 써버리면 <laughs> 되죠. 없진 않잖아요. 할 수는 있잖아요. 근데 저는 누군가를 도와주거나 뭔가 일을 할 때 내가 부담이 안 되는 선까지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지는 뭔가를 해주고 나서 후회될 것 같거나, 아, 내가 그걸 왜 해줬지? 막 이런 뭔가 생각이 그걸로 인해서 내가 머리가 아파질 것 같은 일은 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냥 내가 해주고 깔끔하게 내가 그런 걸 했다는 것조차도 잊을 만한 일들이면 저는 해주거든요. 예. 꼭 그런 것만 하진 않죠. <laughs> 좀 더 하는 것도 하긴 하는데 그런 식으로 어느 정도 제한을 두는 게 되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기 자신을 되게 소중하게 여겨야지 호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난 전업주부다. 집에서 어떻게 보면 집에서 하루 종일 있다. 애들도 학교에 보내서 집에서 딱히 할 일이 없다고도 볼 수도 있죠. 남의 눈에는. 그 시간에 집에서 노느니 이것 좀 해주면 어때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건 그 사람의 생각인 거고 <laughs> 나는 나의 스케줄이 있는 거잖아요. 전업주부여도 집에서 잠깐 좀 쉬어주어야 애들이 오면 또 케어를 해줄 수 있다든지, 아니면 나름의 사교 모임이 있을 수도 있고 배우러 다니는, 남들 눈에는 놀러 다니는 걸 수도 있지만 나에게는 되게 내 성장에 도움이 되는 활동들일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을 다른 사람이 그런 거 하지 말고 날 도와줘, 그거 하지 말고 내 걸 해, 이렇게 말했을 때 내 거를 지켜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그게 아니라, 아, 내가 있던 약속 취소하고 널 따라가 줄게. 너가 급하니까 내가 하던 거는 안 하고 너를 <laughs> 도와줄게. 사람이 사실 그러기가 되게 쉽거든요. 근데 우선은 아무리 사소하거나 작은 일이어도 나의 스케줄, 내가 지켜야 할 약속들이 이미 있다면 되도록이면 그거를 먼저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. 그런 면에서 이제 호구가 되지 않을 방법들이 있는 것 같고, 또 한 가지는 인간관계에 끌려다니느라 그 상대방이 해달라는 걸 막 계속 해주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나한테 되게 버겁거나 어려워도. 근데 그런 거는 정상적인 내지는 나에게 유익한, 아니면 <laughs> 나를 정말 좋아하거나 나를 사랑하는 관계는 아닐 것 같아요. 왜냐면 가끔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. 평상시에 절대 연락 없다가 꼭 도움이 필요할 때만 연락한 사람이 있어요. 근데 되게 웃긴 건 그 사람이 그 일을 내가 없이 해결할 수 없냐? 해결할 수 있어요. 다른 사람한테 돈을 내면 해결이 가능해요. 돈을 내고 서비스를 이용받으면 자기가 할 수 있거든요. 아니면 남한테 조금 아쉬운 소리를 하고 하면 그 정도의 그런 정보나 그런 서비스는 받을 수 있어요. 그치만 저는 제가 친구라는 이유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연락을 하는 거죠. 평상시에 절대 연락 없다가 딱 그 일이 있을 때만 제가 어느 순간 그걸 알게 됐거든요. 그러니까 되게 솔직히 어이가 없는 거예요. 얘가 왜 이러지? <laughs> 너 뭐 잘못 먹었니? 막 이런 느낌이 들면서, 아, 이 친구한테 나의 그 가치라는 거는, 똑똑한데 <laughs> 친절하게 자기 시간을 내줄 사람이구나로 어느새 잘못 날 알고 있네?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연락이 와도 그래? <laughs> 그렇구나 <laughs> 하면서 그냥 놔둡니다. 본인도 알아야죠. 이제까지 내가 해준 게 얼만큼인데. 모르겠어요. 그 사람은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. 하지만 그러는 게 저는 이제는 맞다고 생각하게 됐어요. <laughs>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나를 사랑해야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내 시간을 남의 시간으로 생각하지 않아야 되는 것 같아요. 네, 내 시간들을 무언가 나를 소중히 여기고 나를 위한 일들로 채워놔야 다른 사람이 보기에도 아, 저 사람은 무언가 꼭 바쁘다기보다 무언가 이렇게 자기 삶을 굉장히 알차게 지내고 있구나. 저 사람한테 무언가를 부탁하거나 할 때는 좀 조심스러워야겠구나. <laughs> 그런 게 있지. 그렇지 않으면 집에서 놀면 뭐해. <laughs> 나랑 같이 가자. 야, 내가 밥 사줄게 따라와. 이런 사람이 되기가 되게 쉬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도 제가 제 자신이나 제 시간에 대해서 큰 가치를 두지 않았던 이제 짧은 그런 시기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럴 때는 그냥 누가 불러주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냥 그 김에 좀 나가서 놀기도 하고 이런 거. 근데 정말 호구가 되지 않으려면 내 자신을 사랑하는 거 되게 어렵죠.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남들이 보기에 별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 비싸게 구니? <laughs> 막 이런 느낌? 근데 절대 본인의 값어치는 세상 누구와도 바꿀 수 없으니까 객관적으로 내가 하는 역할이나 내 수입이나 내가 아는 거나 모든 면이 딸리든 어떻든 간에 어쨌든 그렇게 딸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필요해서 그 사람은 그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저를 무시할 수는 없는 거죠. 내가 안 도와주면 본인이 힘들 건데. <laughs> 너무 웃긴 얘기, 너무 이상한 얘기였나요, 오늘?
제 생각에 호구가 될까봐 아니면 인간관계에 끌려다니면서 힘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선을 긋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가치들을 이제 좀 차곡차곡 쌓아가면 다른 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우리가 저 사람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이유가 꼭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다거나 너무 무슨 회장님이라서 <laughs> 이래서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거보다도 되게 단단하다는 느낌이 들면 그 사람한테 함부로 할 수는 없죠. 그럼 어떻게 하면 단단해지냐? <laughs> 내 자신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고 내 자신을 알고 있을 때, 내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을 때, 인간이라는 것 자체가 되게 가치가 있는 거죠. 내가 뭘 할 수 있거나 뭘 기여를 할 수 있어서 꼭 가치가 있다기보다. 이런 얘기가 재미있는 건가요? <laughs> 다 하고 나니까 이 얘기 왜 한 거지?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. 하지만 뭔가 이런 류의 인생 고민을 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. 저는 사실은 예전에는 그런 고민을 하고 살았었는데 요즘은 정말 그 고민으로서 그런 고민들로부터는 한 98%는 벗어난 것 같아요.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<laughs> 실수하거나 컨디션이 안 좋을 때 그냥 얼떨결에 알았어 막 이러고 아, 내가 호구짓을 <laughs> 내가 당했구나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긴 한데 되게 줄어들었어요. 되게 줄어들었어요. 예전에 비해서. 아주 예전에 비해서. 그리고 더 내 시간들이나 에너지를 더 나를 위해서 사용을 하던 아니면 축적을 해서 보존하던 그런 것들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른 거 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있으시면 남겨주세요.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많이 생겨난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저의 새로운 꽃, 이거는 동네 꽃집에서 산 거 예쁘죠? 이거는 꽃 배송 받았는데 3주가 넘었는데 너무 싱싱하죠? 이상해요. 어떻게 이렇게 싱싱하지? 카라가 원래 이런 거였나요? 네. 되게 멀쩡하죠? <laughs> 3주가 넘었는데. 그래서 사무실에 갖다 놨습니다.